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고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새벽을 깨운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음, 오늘은 함께 지어져 가는 사람들, 함께 지어져 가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과 마음을 나누겠습니다. 음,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일 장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교회에 방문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한 이 시점은 막 삼 차 전도 여행을 끝난 시점입니다. 육 년간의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 교회에 방문한 것이죠. 어, 그런 말이 있죠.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했으면 쉼이 필요하고 또 휴식이 필요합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영국 프리미어리그에 리버풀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축구팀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클롭 감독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명장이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우승을 시키고 뭐 영국에서 우승시킨 건 다름이 없고요. 그런데 그 감독이 돌연 이런 인터뷰를 하고, 난 이제 이번 시즌까지만 리버풀을 맡고 다음 시즌부터는 감독을 하지 않겠다. 팔 년 이상 그 팀을 잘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그만둠을 선포한 거예요. 명장이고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고 굉장히 잘하는데 갑자기 그만두는 인터뷰를 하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내 에너지가 점점 고갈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십 대 중반이에요. 근데 평생을 감독으로 살아오다 보니까 아, 내 에너지가 고갈되고 있음을 스스로 자기의 한계를 느끼고 나 이거 더 이상 못하겠다, 팀을 떠나야겠다라고 갑자기 선포를 해버린 거죠. 사도 바울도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삼 차 전도여행을 마쳤어요. 열심히 일했어요. 아무래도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복음을 전했지만 우리는 육신이라는 연약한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곤합니다. 쉬고 싶을 수 있습니다. 또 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그 전도여행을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지금 예루살렘 교회를 갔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들를 이유는 별로 없습니다. 자신을 파송한 교회는 안디옥 교회였고 예루살렘 교회가 자기의 사역을 위해서 크게 지원한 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오히려 사도 바울이 개척한 이방 교회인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구제 헌금을 모아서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전달을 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 선교 보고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교회도 아니었고 어떤 도움을 받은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땅끝이라고 여겨졌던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긴급함이 있었는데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바로 로마나 서머나로 갔어도 사실 훨씬 더 효율적인 전도 일정을 감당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다시 지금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왔다는 것은 그 효율을 포기하고 어떤 자기가 원하는 뜻을 포기하고 지금 예루살렘 교회로 다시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야고보 그리고 그 장로들을 만나면서 이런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방 가운데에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어, 전저 여기서 낱낱이 말하니 라는 표현에 좀 집중을 해보고 싶습니다. 바울은 총 세 번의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당시 사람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회를 개척했고 많은 제자들을 양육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 열세 권을 바울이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했던 열두 제자보다도 더 많은 성경을 기록했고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하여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전하는 자도 아니었고 예수님을 믿는 자도 아니었습니다. 늦게 예수님을 믿었고 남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을 믿어서 늘 초대교회 당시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사도성에 대한 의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옆에 있던 제자도 아니잖아. 야고보처럼 예수님의 형제도 아니잖아. 사도 바울이 무슨 사도야? 저거 이상한 거 아니야? 다메섹 가는 중에 예수 만났다는데 그거 거짓말 아니야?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었고 비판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 사람들의 기준대로라면 사도 바울은 사도로서의 자격 미달이었고 부족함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기준 미달이며 부족함 투성이며 심지어 예수님도 핍박하다가 늦게 믿었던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붙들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부족함 투성이고 기준 미달인 사도 바울을 붙드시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좀 전에 읽은 십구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바울의 삶을 통해서 정말 많은 일들을 행하셔서 사도 바울이 한두 개를 보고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고했대요? 낱낱이 말했대요. 낱낱이. 여러분, 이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부족함 투성이고 기준 미달이고 연약함 투성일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드시고 나를 통해 일하기 시작하시면 하나님이 부족한 나를 통해서도 낱낱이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난 이런 부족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니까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런 은혜를, 이런 사역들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부족한 나의 삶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입술과 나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나도 낱낱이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부족해 보이는 나의 삶을 통해서 낱낱이 일하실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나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손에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두 번째로 주목하고 싶은 표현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지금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열심히 했고요. 자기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낱낱이 보고했습니다. 하나님만 드러냈어요. 그런데 열심히 했으면 좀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돌아와 보니까 사도 바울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어떤 이야기가 막 돌고 있냐면, 사도 바울은 모세로 대표되는 율법 다 배반했다. 할례도 행하지 않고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지켜왔던 모든 관습들 다 안 지킨다. 나쁜 사람이다. 저 사도 아니다. 막 이렇게 사도 바울을 모함하고 음해한 내용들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이미 야고보와 예루살렘 교회 장로들은 알고 사도 바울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런 일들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쓴 메시지 성경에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시내에 들어온 것을 그들이 알면 어찌 될지 걱정입니다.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현대인의 성경 버전에서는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당신이 여기에 온 것도 그들이 알게 될 것이 뻔한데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해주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을 걱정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따져보면 예루살렘 교회 입장에서도 사도 바울은 본인이 파송한 선교사가 아니에요. 그리고 전도하라고 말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크게 사역적인 면에서는 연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 안에서 한 형제인 사도 바울을 걱정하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걱정하면서 이 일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것 때문에 걱정입니다. 함께 사도 바울을 향해서 걱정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걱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그들 나름대로의 대안도 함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소문이 있으니까, 전통을 무시하고 율법을 무시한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바울이 유대인의 전통이었던 이 결례를 행함으로 이 모세의 율법과 유대인의 전통을 잘 지키고 있다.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일부러 보여준 것이죠. 이렇게 하자라고 걱정과 더불어서 대안까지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다른 사람들이 실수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사람이 나와 크게 관련이 없다고 느껴지면 우리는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 일쑤입니다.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죠. 그리고 우리 가정 하나 꾸려가기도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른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나 에너지가 부족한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은 전도여행을 마치고 온 사도 바울을 십칠 절에 보니까 기쁘게 맞이했다라고 말합니다. 환대를 의미하는 거죠. 환대. 그리고 바울이 처한 그 오해와 어려움들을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바울을 도왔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 하나님의 명령에 응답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사도 바울을 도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보면 신앙생활 잘하다가 넘어지는 권사님도 있고 집사님도 있고 장로님, 목사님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내 주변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다가 넘어지는 모습을 보고 아유, 꼴 좋다, 아주 쌤통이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우리가 그 사람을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서로를 향한 환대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치신 길임을 여러분 이 새벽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좀 삼 대 교구 심방 다니면서 동일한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어떻게 하세요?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일어나자라고 말한다는 건 뭘 전제하고 있냐면 넘어져 있거나 쓰러져 있거나 앉아 있는 걸 전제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넘어져 있거나 쓰러진 사람들을 향해서 너 노력이 부족하니까 그래. 넌 이미 경쟁에서 뒤처졌어. 넌 이미 끝났어. 이제 더는 희망이 없어. 남들은 벌써 오십 미터 앞까지 뛰어가 있는데 너 여기 넘어져 있으면 어떻게 쫓아갈라 그래. 넘어지고 아파하고 쓰러진 사람들을 향해서 원인을 그 사람들에게 돌려요. 그리고 돌을 던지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믿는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 우리 성령님은 넘어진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는 온유한 음성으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일어나자. 그리고 나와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넘어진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일어나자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온유한 음성에는요, 가로 열고 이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 너 넘어졌구나. 괜찮다. 또는 이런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너 넘어졌구나. 그럴 수 있다. 어떻게 안 넘어질 수 있겠니? 넘어질 수 있고 괜찮아. 이제는 내가 함께 할게. 일어나 같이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이 믿음의 형제 자매를 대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넘어진 사람을 향해서 그럴 줄 알았어가 아니라, 아, 권사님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우리 하나님이 함께 가시잖아요. 우리 같이 힘내봐요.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에게 보여준 따뜻한 사랑의 한마디를 이제는 우리가 우리 주변의 성도들과 가족들에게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사람들입니다. 바울도 예루살렘 교회를 존중해서 굳이 방문하지 않아도 되는데 예루살렘 교회에 방문해서 자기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을 낱낱이 증거하고 간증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본인들이 파송한 선교사도 아니었지만 사도 바울을 존중하여 그를 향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노력했고 기쁨으로 그를 환대해 줬습니다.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러한 서로를 향한 존중과 환대, 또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부평교회의 모습, 또 오늘 새벽을 깨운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모습으로까지 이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화해서 십일조 헌금과 감사헌금 드리신 분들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고 왕 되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새날 주셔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들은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함께 지어져가는 그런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낱낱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향한 오해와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환대와 존중을 가지고 함께 지어져가는 아름다운 공동체 우리 부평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런 아름다운 가정이 우리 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